반갑습니다. 구슬미쌤이에요. 오늘은 이십팔 과 빌립이 사마리아에서 복음을 전했어요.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사도행전 팔 장 오, 육 절 말씀. 아멘. 왕의 말씀. 사마리아의 복음이 전해졌어요. 일 번 스데반이 죽은 뒤 믿는 무리가 흩어졌어요. 왜 흩어졌고 흩어진 사람들은 무엇을 했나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과 교회를 없애버릴 거야. 예루살렘에 큰 박해가 있으니 다른 지역으로 흩어지자. 복음의 말씀을 들으세요. 십자가를 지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으세요. 사울이 교회를 박해해서 흩어졌고 흩어진 사람들은 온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에서 복음을 전했어요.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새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이 번 일곱 일꾼 중 빌립은 사마리아로 가서 복음을 전했어요. 이것은 매우 놀라운 일이었는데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사마리아 사람과 유대 사람은 서로 미워하는 사이였기 때문이에요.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러라. 삼 번 사마리아의 많은 사람이 빌립이 전한 복음을 듣고 믿었어요. 사마리아 성에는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귀신이 떠나감, 병든 자가 회복됨, 큰 기쁨이 가득함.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왕의 임무, 복음으로 화해했어요. 일 번 빌립이 사마리아 사람에게까지 복음을 전했던 일은 누구의 뜻대로 이루어진 건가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명령대로 이루어졌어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번 빌립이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 복음을 전하여 사마리아까지 복음이 확장되었어요. 복음이 전해진 사마리아에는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은 원수 사이였어요. 그런데 빌립이 사마리아에서 복음을 전했어요. 복음이 전해진 사마리아에 성령님이 임했어요. 성령님이 원수 사이였던, 원수였던 사이를 화해시켜서 하나가 되게 하셨어요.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삼 번 하나님과 원수였던 우리도 복음을 믿고 하나님과 화해했어요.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우리는 예수님의 명령대로 전하고 싶지 않은 사람에게도 복음을 전해야 해요. 한 번 더 읽을게요. 우리는 예수님의 명령대로 전하고 싶지 않은 사람에게도 복음을 전해야 해요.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왕의 약속, 성령님을 의지하여 기도해요. 일 번 나는 누구에게 복음을 전하기가 어렵나요? 다음과 같은 사람이 있다면 이름을 써보세요. 다퉈서 미워하는 친구, 친하게 지내고 싶은데 다른 친구들이 싫어해서 멀리하는 친구, 말을 걸기가 어색한 친구, 누가 있을까요? 이 번 나의 힘으로는 내가 싫어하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님을 의지하여 기도해야 해요. 같이 기도문 읽어볼까요? 하나님 아버지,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어 구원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구원받은 제가 모두에게 복음을 전하게 도와주세요. 그런데 복음을 전하기 어려운 사람도 있어요. 그 사람들에게도 복음을 전해 모든 사람이 복음으로 하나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왕의 이야기. 사마리아인은 유대인과 어떤 관계였고 사마리아인은 어떻게 복음을 전해 들었나요? 사마리아인과 유대인은 원수였지만 박해를 벗어나려고 예루살렘을 떠난 유대인 빌립에게 복음을 들었어요. 내가 멀리하고 싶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 때 성령님은 어떤 일을 행하실까요? 성령님이 그 사람에게 임하셔서 서로 화해하고 하나 되게 하세요.
교사용입니다. 사도행전 팔 장 오, 육 절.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사도행전 팔 장 오, 육 절 말씀. 아멘. 빌립이 사마리아의 복음을 전하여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의 갈등 관계가 회복되었음을 안다. 복음을 전하기에 불편한 사람을 탐색하고 그 사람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기도하며 실천한다. 성령님은 복음으로 우리를 화해시키세요. 킹덤 가이드. 예루살렘 교회가 세운 일곱 일꾼 가운데 사도행전에서 행적이 나타난 인물은 스데반과 빌립입니다. 스데반이 죽은 후 예루살렘 교회에 본격적인 핍박이 시작되자 많은 성도가 유대와 사마리아 땅으로 흩어졌습니다. 역설적으로 이 핍박은 예루살렘을 넘어 온 유대와 사마리아에 가서 증인이 되라고 하신 그리스도의 명령이 이루어진 계기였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의, 제자들이 잊지 않도록 특별히 언급하셨을 만큼 사마리아 땅은 유대인들에게 피하고 싶은 지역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해 모든 족속에게 전파되는 과정에 사마리아는 빼놓아서는 안 될 곳이었습니다. 빌립은 이곳 사마리아에 내려가 복음을 전함으로 유대인과 사마리아인 사이를 가로막던 벽을 넘어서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선포와 표적을 듣고 본 사마리아 사람들은 복음에 나타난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였습니다. 경계선을 넘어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큰 기쁨이 넘치게 됩니다. 본과에서는 복음을 전하기 어려운 사람에게도 복음을 전하는 어린이가 되겠다고 다짐하도록 가르쳐 주세요. 예루살렘 교회는 어디서나 복음을 전했어요. 복음을 전할 때 복음을 듣고 기뻐하며 믿었던 사람도 만났지만 복음이 전해지는 것을 싫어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가 일꾼으로 세운 스데반은 반대하는 사람이 던진 돌에 맞아 죽고 말았어요. 이 사건으로 더 심각한 문제가 생겼어요. 이 문제로 사도를 제외한 다른 예루살렘 성도가 온 유대에 흩어졌어요. 그 중에 어떤 사람은 사마리아 땅으로 흩어졌지요. 어떤 심각한 문제가 생겨 흩어진 걸까요? 그리고 흩어진 사람들은 어떻게 지냈을까요? 사울이란 사람이 예루살렘 교회를 박해했어요. 박해는 못살게 굴고 위험하게 만드는 것이에요. 사울은 스데반의 죽음을 옳다고 여겼고 예루살렘 교회 성도를 감옥에 가두었어요. 그런데 박해를 받아 흩어진 사람들은 숨어 있거나 잠자코 있지 않았어요. 오히려 흩어져간 유대, 유대와 사마리아 곳곳에서 복음을 전했어요.
일곱 일꾼 중 빌립도 흩어져서 복음을 전했어요. 빌립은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서 예수님이 구원자이신 것을 전했어요. 사, 사람들은 빌립의 말을 한 마음으로 들었어요. 그런데 빌립이 복음을 전하고 사마리아인이 그 말을 들은 건 굉장히 놀라운 일이에요. 그건 사마리아인과 유대인의 관계 때문이에요. 이 둘은 어떤 사이였나요? 사마리아인과 유대인은 서로 미워했어요. 유대인은 사마리아 땅 밟는 것도 싫어서 사마리아를 둘러서 지나갔고 서로 대화도 하지 않았어요. 사마리아인을 지저분한 동물 취급까지 했어요. 그래서 유대인, 유대인 빌립이 사마리아에 가, 사마리아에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고 사마리아인이 들었다는 것은 굉장히 놀라운 일이에요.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따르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복음을 들은 사람들에게 있던 귀신이 떠나가고 중풍병자, 못 걷는 사람들이 나았어요. 예수님 소식으로 더러운 것을 내쫓고 어두운 것을 몰아내니 사마리아 성에는 기쁨이 가득해졌어요. 많은 사마리아인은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아 제자들과 같이 예수님을 따르게 되었어요. 성령님으로 충만해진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사마리아 사람에게까지 가서 <clears throat> 복음을 전한 일은 제자들이 들은 명령을 따라 이룬 것이에요. 누구의 뜻이 이루어진 것인가요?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성령님께서 임하시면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사마리아 땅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명령하셨어요. 제자들이 사마리아 땅까지 와서 복음을 전했던 것은 예수님 말씀을 따라 성령님과 함께 복음을 전하러 온 것이었어요. 빌립이 명령을 따라 복음을 전하자 사마리아 땅까지 하나님 나라 복음이 퍼져나갔어요. 복음이 전해진 사마리아에 일어난 놀라운 일은 무엇을 알려줄까요? 원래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은 원수였다고 했어요. 그러나 성령님은 유대인 빌립이 사마리아인에게 복음을 전할 때 유대인과 같이 사마리아인에게도 임하셨어요. 같은 성령님을 따라 같은 예수님을 주로 믿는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은 더 이상 원수가 아니었어요. 성령님은 빌립이 전한 복음으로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을 화해시키고 하나 되게 하셨어요.
그런데 여러분, 사람은 하나님과 원수 사이였다는 것을 알고 있나요? 죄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 원수였어요. 절대로 하나님 나라에 살 수 없는 존재였어요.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복음 덕분에 회복되었어요. 그 복음은 무엇인가요? 그리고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성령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믿어 우리 죄를 용서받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와 화목하게 해주셨어요. 원수인 우리를 받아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한다면 우리도 싫은 사람에게 화해시키는 복음을 전해야 하겠지요. 성령님은 복음으로 우리를 화해시키세요. 사마리아인은 유대인과 어떤 관계였고 사마리아인은 어떻게 복음을 전해 들었나요? 사마리아인과 유대인은 원수였지만 박해를 벗어나려고 예루살렘을 떠나 유대인 빌립에게 복음을 들었어요. 내가 멀리하고 싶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 때 성령님은 어떤 일을 행하실까요? 성령님이 그 사람에게 임하셔서 서로 화해하고 하나 되게 하세요. 빌립이 사마리아에서 복음을 전했어요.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사도행전 팔 장 오, 육 절 말씀. 아멘. 수고하셨습니다.